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구십사 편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다 보겠습니다. 시편 구십사 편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좀 길긴 한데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그들이 마구 지껄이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이까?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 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아멘. 예, 이 시의 저자가 누구인지 또 그 이 시의 저작 배경은 무엇인지 알려지지 않고 있는 시입니다. 그런데 내용을 보시, 보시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악인들의 압제와 강포로 인해서 붕괴, 붕괴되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을 시인이 목격하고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서 공의의 심판을 내려주실 것을 호소하고 있는 비탄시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내용 전체적으로 보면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그 불의가 흥행하고 있고, 흥왕하고 있고 정의가 굽어져 있는 그런 현실들을 인해서 하나님께서 공의의 심판을 내리실 것을 호소하고 있는 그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그 배경과 그 비슷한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기서 복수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사적인 감정에서 감정을 가지고 앙갚음을 하는 그런 의미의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공의에 입각해서 심, 어, 그, 그들의 악행에 마땅한 벌을 내리시는 것, 이거를 가리키기, 아, 가리킵니다. 따라서 이 복수라는 단어보다는 보응이 더 맞지 싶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공의를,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내리시는 것을 통해서 입증해 주실 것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시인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냥 하늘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세계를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께 이 공의의 심판을 호소하며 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자, 다 자만하나이다. 시인이 이렇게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이렇게 재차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을 보면 악인들이 행악하고 의인들을 핍박하는 이런 현 상황이 매우 오랫동안 지속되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짐작하게 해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악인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압제하는 그런 이방의 이방 나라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 다스리는 그런 지위에 있는 통치자들의, 통치자들의 그런 악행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하수구, 하수구에서 오물이 끊임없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처럼 그들의 입에서 교만한 말들이 쏟아져 나오는 것, 나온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서 이 그들의 마음이 교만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시인은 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런 어, 불의한 그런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 악행, 그 악인들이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법에 따라, 율법에 따라 공의로 인자함으로 통치해야 될 통치자들이 그렇게 하기는커녕 오히려 주의 백성들을 짓밟고 주의 소유, 즉 주의 백성을 똑같 다른 말인데 주의 백성들을 곤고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정말 의지할 데가 없는, 그래서 오히려 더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야 될 과부와 나그네와 고아들을 죽이고 살해한, 살해하는 그런 악행을 저지르고 있다라고 하나님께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한다, 야오, 야곱의 하나님이 보지 못한다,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 사람들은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악행을 돌아보지 못한다, 알아차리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그렇게 생각한 것은 그들의 악행에 대해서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보응하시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들의 상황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돌아보지 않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인이 그런 현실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마땅한 벌을 내리시는 것을 통해서 그들의 생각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해 달라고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시인은 그저 개인이 개인적으로 겪고 있는 어떤 그런 압제와 고통을 인해서만 호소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이스라엘 사회 전반에서 펼쳐지고 있는 그런 불의한 현실들, 공정하지 못한 그런 현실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이 장면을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저 개인적인 어떤 어려움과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구원을 호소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다스림이, 다스림의 현실이 드러나야 되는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이런 악행이 벌어지고 있는 현실들을 그가 자기의 일로 생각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이런 시각들이 우리 가운데 요구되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시인은 이런 악행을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고 돌아보지 않는다고 말하며 이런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어리석고 무지한 자들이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왜 어리석, 어리석고 무지한 자라고 말을 하느냐, 그 논리를 제시하는데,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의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귀를 지으셨고 눈을 어, 만드셨다라면 하나님이 보시지 않겠고 또 듣지 않으시겠냐라는 겁니다. 악행이 벌어지고 있고 그 악, 압제를 인해서 탄식을 쏟아내고 있는 그 백성들의 그 억울한 호소를 하나님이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겠느냐라는 겁니다. 또 뭇백성을 징벌하시느니, 즉 지식으로 교훈하시는, 여기서는 징벌이라고 하는 의미가 징계를, 징계에 가깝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이 어떤 하나님 앞에서 옳지 못한 어떤 행동을 하고 죄를 지었을 때 그 백성들을 하나님이 지식으로 징계하고 교훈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너희들의 그 악행을 하나님이 돌아보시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반드시 그렇게 징벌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이 자신의 악행을 돌아보지 않고 못, 못 아, 알아차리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참으로 헛되고 허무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드러내시지 않겠느냐. 그러니 그 어리석고 무지한 그런 생각들을 버리고 속히 공의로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권세를 행사할 것을 간접적으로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여기서 말하는 주의 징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징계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에게 그들의 그 죄악된 길에서 돌이키도록 하기 위해서 가해지는 징계를 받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왜? 그 징계를 허락하지 않, 징계를 하시지 않으면 그 죄악된 길에서 결국은 악인들과 함께 파멸에 이르게 되는데, 그런 파멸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셔서 그들을 회개하게 하고 그 악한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기 때문에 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징계를 통해서 악한 길에서 돌아, 돌이킨 사람들은 환난을 피하게 되고 악인들이 구덩, 악인들을 위해서 구덩이를 팔 때까지, 즉 악인들이 죽음에 이를 때까지 그들이 평안히 거할 수 있게 하신다라고 말을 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는 사람, 징계를 받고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돌이키게 되는 그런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택한 백성을 징계하시거나 환난 중에 연단하시는 일은 있을지라도 결코 그들을 완전히 내버려 멸망당하지 않게 하신다라고 시인은 이렇게 확신 가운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인의 고백은 악인들이 영원토록 그의 백성을 곤고하게 하지는 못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는 악인들에게 진노의 보응을 내리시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완전히 드러내실 것을 이렇게 확신하며 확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이 이제 일 인칭의 시점으로 시가 다시 바뀌게 됩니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지금까지는 시인이 주의 백성들을 대표하는 그런 입장에서 이 핍박하는 공동체 문제, 악인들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핍박하는 문제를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거를 누, 나의 개인의 입장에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인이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공동체, 공동체와 자기, 자기를 연대하고 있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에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각 개인에게 일어나는 그, 그것이 그 사람의 일만이 아니라 또 남, 내만의 일이 아니라 교회의 일이라는 겁니다. 왜? 교회는 하나님의 통치의 현실을 드러내는 그런 보여지는 하나님의 그런 신적인 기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한 개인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 하나님이 이 교회를 공의로 다스리시고 인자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 주시기를, 그런 바라는 공동체와 나를 하나로 연대, 연대하는, 연합해서 생각하는 그런 의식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거예요. 시인은 그런 시점으로, 그런 시각을 가지고 이렇게 공동체의 문제를 나의 문제로 인식하면서 이렇게 나를 이 환난 가운데서 누가 건져내랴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의, 수사 의문문이라고 하는 그런 형태로 이렇게 말을 하고 있, 어, 그렇게 그 노래하고 있는 건데, 결국은 하나님 이외에는 자신을 행악자들로부터 건져낼 수 있는 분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기서 말하는 침묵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이런 강권적인 보호하심이 없었더라면 자신은 그 악, 행악자들의 그 악인들의 그 압제에 의해서 이미 죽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자기가 침묵에 이르지 않게 되었다, 죽지 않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자신의 경험을 통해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시인은 그렇게 이 행악자들의 압제를 인해서 죽음에 이를 정도로, 정도의 그런 고통이, 고통을 겪었던 그런 상황들, 상황들을 자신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미끄러진다 또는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라고 하는 것을, 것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마음에 걱정이 태산같이 많을 때, 또 자신의 발이 미끄러져서 낭떠러지라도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위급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자신을 건지시고 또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자신을 붙드셨기 때문에 자신이 그렇게 행악자의 압제를 인해서 침묵에 이르지 않는, 죽음에 이르지 않는 그런 어, 상황 가운데 있었음을 인해서 하나님께 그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께 상기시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까? 법을 준수, 준수한다고 하면서도 교모, 교묘하게 법을 악용해서 의로운 자들을 정죄하고 곤경에 빠뜨리는 그런 사악한 행위를 하는 그런 악한 재판장은 결코 공의로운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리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악한 재판장은 힘 있는 자의 편에 서서 판결을 굽게 하고 또 뇌물을 받거나 해서 무죄한 사람을 유죄로 정죄하고 사형을 선고하는 등의 그런 악행을 저지르는 그런 시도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나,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악한 재판장들이 그렇게 불의로 재판을 굽게 하고 악인들을 무죄로, 무죄한 사람들을 악, 죄, 죄인으로 그렇게 정죄해서 그들을 끊어버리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을 하나님이 오히려 그들에게 그 판결이 뒤돌아가게 하는 그런 공의의 보응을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악행을 인해서 어떻게 하면 이, 이 악행을 하나님이 돌아보시지 않습니까? 빨리 공의로 그들에게 악행에, 악행을 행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벌들을 내려주시기를 그렇게 호소하며 탄식으로 시작했다가 마지막에는 이런 확신으로 시를 맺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박국 선지서의, 선지서와 그 진행되는 상황이 비슷한 맥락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박국 선지서의 결말을 잘 압니다.
그는 그렇게 악인이 그렇게 의인들을 압제하고 공의가 굽어지고, 굽어지고 왜곡된 그런 현실들을 인해서 죄를 차마 보지 못하신 하나님이 그런 상황에 전혀 간섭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을 인해서 신학적인 갈등을 하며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회의 가운데 빠져 있었다가 결국은 맨 우여곡절 끝에 맨 마지막에 삼 장에서는 하나님이 정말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면서 찬양으로 마무리하고 있는 것을 그 마무리하고 있는 그 결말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는 악인이 형통하고 악인의 압제에 의해서 의인들이 수난을 당하는 그런 현실은 현실을 보면서 마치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이 땅의 삶에 대해서 도대체 관심이 있으신가? 관심이 있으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공의로 이 세상을 통치하시기를 포기하셨는가라고 하는 그런 회의에 빠져 있었지만 결국은 이 하나님이 정말 공의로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인해서 비록 아직 현실은, 현실 가운데 그런 것들이 실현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이 그렇게 찬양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렇게 마무리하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우리 현실을 보면서 그런 믿음의 그런, 그런 것이 우리에게 요구된다라는 겁니다. 먼저는 우리의 현실을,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뭐 교회도 마찬가지고 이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런저런 어떤 불의하고 왜곡된 공의가 실현되지 못하고 있는 그 속에서 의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받고 있는 그런 압제와 그런 어려움들을 나는 겪고 있지 않으니까 그런 상황에 대해서 그냥 무관심한 태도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시각이 아니라 그들과 연대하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그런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을, 공의의 보응을 해주실 것을 바라는 그들의 그런 불의한 현실을 인해서 탄식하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합니다. 일차적으로. 그리고 그런 현실을 인해서 공의로 하나님이 심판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호소를 드리면서 결국은 이 시편의 결말처럼 또 하박국의 결말처럼 하나님이 반드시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인해서 소망 중에 또 인내하고 그런 하나님을 인해서 그 불의한 현실들을 인해서 그냥 억울함과 압제와 그런 분노에 휩싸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런 합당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데까지 이르게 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는 없어야 될 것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 세상에 우리 귀를 지으시고 만드시고 눈을 만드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고 보시는 하나님이시고 공의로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그런 확신 가운데 기도하며 그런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런 불의한 현실들을 인해서 탄식으로 시작했던 시인이 하나님이 반드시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과 또 그 하나님의 성품을 상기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그렇게 확신 가운데 시를 마무리하고 있는 시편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 그저 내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 공동체, 또 이 대한민국 공동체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불의한 현실들을 내 문제로 인식하는 그런 연대의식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또 그런 현실들 속에서 공의가 왜곡되고 있는 그 현실들을 인해 하나님 앞에 공의의 보응을 내려주실 것을 호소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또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반드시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가운데 소망 중에 인내하는 그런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